바울은 지금 예루살렘과 로마라는 거대 권력의 틈 사이에 홀로 놓여 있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은 그 신앙적 깊이가 2000년이 훨씬 넘어갑니다. 그 당시에도 아브라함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그 긴 시간 동안 쌓인 역사와 전통을 기반으로 한 유대교는 그 견고한 힘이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로마도 무시 못할 정도로. 거기다가 여러분, 로마는 여러분들이 아는 바 그 일대를 정복한 힘을 바탕으로 견고한 조직으로 되어 있는 대제국이죠. 그 깊은 역사와 넓은 대제국의 크기에 지금 홀로 바울이 맞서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그 앞에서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누가 도와줘서도 아니고 또 자기가 잘나서도 아니죠. 그를 도우시는 하나님, 또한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고 그 이후부터 쭉 따라가는 진리의 빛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는 그 거대 제국과 그 깊은 역사의 종교와 맞서 싸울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도 세상이라는 거대한 물결 가운데 힘드시겠지만 세상을 이길 능력이 예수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으로 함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24장은 로마 총독 벨릭스에 의해 열린 미결수 바울에 관한 재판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닷새 후에라는 말로 시작돼요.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잡혔다가 목숨이 위험한 지경에 처했을 때 많은 매를 맞고 죽기 직전에 로마 군대로부터 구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천부장이 소집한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여러 유대 지도자들과 재판을 하였으나 결국 아무런 처벌할 죄를 찾지 못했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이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40명의 암살단과 지도자들이 함께 공모하여서 바울을 재판장으로 한 번 더 끌어내려는 거예요. 그래서 재판을 하라는 게 아니고 가는 길목, 좁은 골목에서 그를 죽이려는 암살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에 전해들은 천부장이 바울을 군사를 통해서 멀리 가이사랴로 피신시켰습니다. 이제 위험한 순간이 한풀 지나간 것처럼 보이는데 이 닷새 후란 말이 아직 위험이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바울 죽이는 것을 전혀 포기하지 않았어요. 가이사랴로 유대인들의 무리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과 가이사랴가 100km 떨어져 있어요. 100km. 가까운 거리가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 특별히 더. 그러나 바울을 어떻게든 죽이겠다는 마음으로 무리가 함께 오는 거예요. 특이한 것은 아나니아, 당시의 대제사장, 산헤드린 공의회 의장이 함께 직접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그에 대한 설명을 제가 전에 드렸는데 매우 폭력적이고 잔인한 사람으로 알려졌다고 했어요. 이 먼 곳까지 바울을 직접 찾아온 이유가 종교적인 신념으로 그를 죽이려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전에 산헤드린 공회에서 바울이 그에게 위선적이라고 하면서 저주했던 일이 있어요. 그에 대한 앙갚음을 하기 위해서, 복수하기 위해서 그가 멀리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특별한 것은 아나니아가 많은 장로들을 대동하고 와요. 또한 한 사람을 더 대동하는데 변호인 더둘로, 변호사 더둘로라고 하는 사람을 대동하여서 벨릭스에게 옵니다. 여러분, 변호사, 레토로스라고 하는 이 말은 변호사라는 의미와 함께 또 한 가지 의미가 웅변가예요. 말을 잘하는, 여론을 만들어가는 그런 사람을 함께 대동했습니다. 이름이 헬라식 이름인 것을 보아서 헬라와 유다 문화에 다 해박한 유대인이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중요한 것은 왜 이 더둘로를 데리고 왔냐는 거죠. 먼저는 유대와는 다른 로마 재판의 절차와 법을 잘 아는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변호인을 데리고 왔고, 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미 바울을 재판했어요. 어떻게든지 바울을 기소하려고 했으나 실패했습니다. 로마법에 의해서 그를 처벌할 근거를 하나도 찾지 못했어요. 그런 상황에서 정상적인 재판을 하면 바울을 처벌할 수 있는 죄가 갑자기 튀어나올까요? 안 나오겠죠. 며칠 동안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바울을 죽일까? 암살하기 힘들고 이제 재판에서 죽여야 되는데, 그러다가 그들이 준비한 회심의 방법이 더둘로란 사람이에요. 이 내용은 이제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드러나는데, 더둘로가 나와서 바울의 세 가지 죄를 지적합니다. 첫 번째는 소요죄, 소요케 하는 사람들을 선동했다는 죄예요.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다 그랬어요. 소요죄는 정치적 의미로 중대한 죄입니다. 총독이, 구역을 관할하는 총독이 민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죄예요. 특히 더둘로는 전염병으로 바울을 표현하죠. 전염병으로 번역된 로이모는 페스트, 흑사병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대제국을 유지하는 데 가장 위협적인 것은 실은 전쟁이 아니라, 외세가 아니라 질병이었어요. 지금 21세기에 첨단 과학과 뛰어난 의술의 시대를 걷고 있는 저희도 새로운 질병이 덮치니까 얼마나 무기력해요. 할 수 있는 거는 기다리는 것밖에 없잖아요. 당시에는 더욱 치명적이고 이는 역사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5세기의 아테네는 굉장히 강대국이었지만 장티푸스로 인구의 4분의 1이 죽으면서 쇠퇴했어요. 몽골 제국이 무너진 것도 흑사병이 엄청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역사가 증명하고 있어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결국 흑사병처럼 번져서 로마를 무너뜨릴 것이다. 그가 말하는 도가 로마를 흔들게 될 것이다. 전염병처럼 번져서. 그렇게 지금 자극적인 단어로 바울을 기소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그가 언급한 제목은 그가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는 거예요. 나사렛 이단, 종교적인 의미만의 이단이 아니라 공동번역에는 그것을 도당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도당. 도당이라는 의미는 불순한 무리. 당시에 자칭 메시아로 지칭하면서 그를 필두로 한 무장단체들이 많이 봉기했어요. 유대 안에. 내가 메시아다. 우리가 군사력을 이끌어서 로마로부터 유대인을 구해내자. 그런 움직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도당의 괴수다. 반란을 꾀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정치적으로 기소를 하는 거예요. 마지막 죄는 그가 성전을 더럽혔다는 거예요. 이것은 앞서 말한 두 가지 정치적 죄와는 다른 성전 모독죄, 종교적 죄죠. 그러나 이 모든 고발은 바울과 상관이 없었어요. 바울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언변이 6절에 보니까 또 그가 성전을 더럽게 했다는 거예요. 더럽게 하려 했다는 거예요. 아직 안 더럽혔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이게 법정에서 서는 사람들은 이 말을 법적 용어처럼 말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더럽혔다 그러면은 더럽힌 것을 증명해야 돼요. 증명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럽히려 하려 했다 라고 말을 피해가는 것입니다. 그의 시도를 우리가 막았다라. 시도를 어떻게 증명합니까? 아무것도 증명하지 못한 채 총독이 신문을 직접 하시면 당신이 그 모든 일의 진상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라는 말로 변론을 마쳐요. 여러분, 특이하게도 바울이 고소당한 제목들은 예수님이 법정에서 섰을 때의 제목과 아주 유사합니다. 똑같아요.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법정에 섰을 때 성전을 헐겠다라고 했던 성전 모독죄로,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한 사칭죄로, 신성 모독죄로 고소당했어요. 그러나 그들이 빌라도 앞에 예수님을 세웠을 때는 다른 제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죄가 안 되니까. 황제에게 내는 세금을 거부한 것과, 유명하잖아요, 그 질문. 그 돈을 누구에게 내야 되냐. 또 자신을 왕이라 주장하며 국가를 전복한다는 죄로 예수님을 고발했어요. 당시에도 예수님이 죄가 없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실제적 죄가 성립돼서 예수님을 사형시킨 게 아닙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기소하기도 어려운 항목들을 이렇게 열거하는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유대 지도자들이 어떻게 죽였지요? 공정한 재판으로 죽였나요? 아니죠. 정치적 압력으로 예수님을 골고다 언덕 위로 올려보낸 거예요. 3절을 보면은 이 재판의 성향에 대해서 말하고 알려주는데 같이 읽어볼까요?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우리나라의 법정에서도 재판을 시작할 때 존경하는 재판장님이라는 말로 시작하죠. 거의 그래요. 존경하는 재판장님. 영화에서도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판사 개인에게 잘 보이려고 아부하는 게 아니에요. 사법부의 권위를 인정하고 내가 그 권위에 순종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재판에서도 이런 말들이 사용되었던 거예요. 그러나 더둘로가 한 이 말은 학자들에 의하면은 메스꺼울 정도의 아첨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주목할 단어가 태평, 당신을 힘입어 우리가 태평을 누렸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안다 라고 말하는데, 사실 벨릭스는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혐오의 대상이었어요. 벨릭스는 지난주에 뭘 좋아한다 그랬어요? 돈을 좋아했어요. 부정부패한 인물입니다. 그는 반란이 일어날 때마다 정말 잔혹하게 진압을 했다 그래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자기에게 돈을 주는 집단은 묵인해 주는 거예요. 도둑들 집단이 일어났는데 자기에게 뇌물을 주면 묵인해 주는 것입니다. 나중에 그가 실각하게 되는데 그 이유도 그것 때문이에요. 그런 반란군을, 도당들을 처벌하는 데 있어서 불미스러운 일들을 유대인들이 로마 제국에 상소를 올려서 그가 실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방법으로 재판을 이어가려는 게 아니라 그에게 아첨을 해서 그의 호감을 사서 판결을 유리하게 끌어가려고, 그러려고 더둘로를 데리고 온 거예요. 또 한 가지는 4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고 우리가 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먼저는 아나니아를 위시한 유대인들은 이전부터 벨릭스와 연결이 돼 있었어요. 총독 부임한 지 지금 6년째거든요. 6년 동안 유대 지도자들이 벨릭스에게 뇌물을 끊임없이 제공한 거예요. 자신의 지위를 공고하게 달라고. 이제 당신에게 주었던 뇌물값을 할 때가 왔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가 라는 말 쓰잖아요. 우리가, 우리 집단, 우리 유대 지도자 집단이, 우리가 지도자들 집단인데 당신이 만약 우리 말을 무시하면 당신이 괴로워하는 일이 생길 거예요 라는 거예요. 총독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소요잖아요. 소요되는 일이, 사람들이 선동해서 일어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라고 압박을 하는 거예요. 회유와 압박을 동시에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소를 하는 쪽은 우리라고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벨릭스란 이름을 재판 과정에서 누가가 적지 않아요. 그 이유는 우리라는 집단이 집단으로 압박을 넣어서 고소를 하고 있고, 벨릭스는 이름이 드러나지 않으므로 공정한 재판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맥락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의 이런 태도는 정말 개인적으로 구역질이 나는 태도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재판에 관해 여러 번 언급하고 있어요. 아모스 5장 15절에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성문에서 왜 정의를 세우냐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문에서 재판을 했어요. 성문이라는 말은 거의 다 재판을 의미합니다. 성문에서 재판을 공정하게 정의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스가랴에도 너희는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라라고 말합니다. 가진 자들에게 유리한 재판을 하지 말고 어려운 이들을 법적으로 보호해라. 어려운 이들 편만 들어주라는 건 아니에요. 공정하게, 법 앞에 공정하게 재판을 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정말 여러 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문에서 정의롭고 성문에서 진실해라. 지금 저희 나라의 가장 큰 이슈도 법이잖아요. 법은, 재판은 모든 이들에게 평등한가? 지금 국민들이 가장 마음속에 두고 있는 문제도 이걸 거예요. 그런 이 시대에 교회가 교회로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는 빼놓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교회는, 성도는 시대적인 사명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에 정의로워야 하고 진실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정의로 세상을 먼저 판단해야 되고, 또한 세상의 판단 앞에서도 진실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우리가 붙들 것은 누가 우리를 도와주냐가 아니에요. 누가 우리 편을 들어주는가. 정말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어느 정권이 우리를 돕는가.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 가운데 어떤 대답을 내놓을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전대미문의 정체기를 겪고 있어요. 모이지 못하는 것은 신앙생활에 굉장히 큰 타격이죠. 굉장히 큰 아픔이에요.
1년 정도를 지금 겪었고 내년까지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백신이 돈다고 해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마 우리는 계속 이렇게 예배를 드렸다, 못 드렸다, 지금보다 더한 상황을 맞이했다, 풀렸다의 날을 반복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게 바울도 그 당시에 저희와 같은 유사한, 똑같진 않아요. 유사한 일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바울은 AD 47년부터 57년 동안 10년 동안 전도 여행을 3번이나 다녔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쭉 함께 이야기를 나눴지만 각 도시를 다니며 각 성들을 누비며 많은 사람을 만나고 때론 대적자들도 만나고 많은 영혼을 구원했어요. 왕성하게 활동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바다 건너 마게도냐로 넘어가기도 하고 아주 역동적인 사역을 했어요. 많은 결실을 맺었습니다. 그러다가 바울이 2년 동안 꼼짝 못하게 되는 시기가 있어요. 세계를 누비며 전도를 하다가 막 성장시키고 부흥하다가 아무것도 못한 2년이 있습니다. 그 2년이 지금 가이사랴에 2년 동안 미결수로 억류되어 있는 이 기간이에요. 벨릭스 아래 억류되어 있는 아무것도 못하는, 죽을 때까지 쉬지 않고 발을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한 그 바울이 얼마나 이 기간 동안 갑갑했겠어요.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나가서 지금 해야 될 일이 많은데 나는 왜 여기 있나? 그런 고민을 안 했겠습니까? 무려 2년 동안. 그러나 이 시간은 빨리 지나가야만, 빨리 그냥 사라져야만 되는 시간이 아니라, 특이하게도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이 2년의 기간을 21장부터 26장까지 6장에 걸쳐 다루고 있어요. 6장에 걸쳐. 굉장한 분량이거든요. 그리고 그 자세한 설명은 대부분 바울의 변론, 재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유대 군중들 앞에서 변론을 했죠. 안토니오 요새로 올라가는 길에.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와 변론을 했습니다. 또 지금 벨릭스 총독 앞에서 변론을 하고 있고, 앞으로 베스도와 아그리파 왕 앞에서 총 5번의 변론을 할 거예요. 무엇에 관한 변론이냐면은 바로 복음에 관한 변론이에요. 우리가 따르는 예수의 도에 대한 초대교회의 복음이 세계 가운데 정당성을 입증하는 그런 변론인 것입니다. 당시 널리 뻗어가던 복음이 세상 앞에 정식적으로 공증을 받는 시기인 거예요. 아주 중요한 시기인 것입니다. 성장도 중요하지만 사역도 중요하지만 그 복음의 정당성을, 복음의 진실성을 사람들 앞에 인정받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 것입니다.
그런 중요한 때에 바울이 나사렛 이단의 괴수란 소리를 들으면서 보냈어요. 그러면서 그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이었을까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저희가 그냥 그 마음을 들여다봤을 때 뭐가 가장 큰 고민이었을까요? 자신이 변론하는 복음을 걱정한 건 아니었을 거예요. 항상 바울은 복음 앞에 당당했으니까요. 죄 없으신 어린 양 예수는 세상 앞에 진실되고 당당하고 죄가 없으셨지요. 그래서 수많은 계략 가운데서도 결국 그 복음의 그 구원을 이루셨어요. 그러면 그의 가장 큰 고민은 나는 예수의 복음 앞에 당당한 사람인가라는 거예요. 내가 계속된 변론을 하고 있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변론할 만큼 복음 앞에 당당한 사람인가? 왜 그가 고민하지 않았겠습니까? 왜냐하면 그 중요한 시점에서 복음은 진실되지만 사람들이 누구를 통해 복음을 바라봐요? 재판을 진행하는 누구를 통해요? 바울을 통해 복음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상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으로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며 나는 복음을 변호하기에 합당한 사람인가를 가장 많이 고민했을 거예요. 그 시간, 2년의 시간뿐만이 아니라 그의 신앙생활 전체를 봤을 때 이것은 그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슈입니다. 왜냐하면 재정에 관한 그의 태도나 그의 일관된 언변이나 행동이나 사람들을 대할 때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처럼 맞춰주는 것, 이방 사람들에게는 이방 사람처럼 맞춰주는 모든 것들이 바울이 자기를 통해서 사람들이 복음을 보는 것을 의식하고 자기가 복음을 훼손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성경 가운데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바울처럼 멈춰있는 이 시간에 정말 우리는 바빴잖아요. 저보다 더 한국교회의 부흥의 시대를 살아오신 분들 얼마나 뜨겁게 기도했고 얼마나 많은 전도를 했고 얼마나 많은 이들이 교회로 몰려들었어요. 굉장한 사역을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이렇게 앉아있는 이때에 우리가 할 일은 이것을 뚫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빨리 이것을 뚫어내고 다시 성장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렇게 앞만 보고 달렸던 우리의 지난 날을 뒤돌아보고 우리가 지닌 복음을 세상 앞에 다시 변론해야 될 시기인 거예요. 지금은 바울처럼 복음을 들여다보는 창문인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몫입니다. 저희 교회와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할 것은 편법을 통해서 어떻게 해볼까? 누가 우리를 도울 것인가? 누가 우리의 편인가가 아니죠. 정당한 법적 절차를 밟아가듯이 우리가 만일 잘못되었다면 다시 한번 무릎 꿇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 바로 서기를 시도해야 됩니다.
이 시대에 수많은 이들이 복음에 상처를 내죠. 비웃습니다. 많은 언론 사람들, 평론가들이 기사를 쓰면서 칼럼을 쓰면서 또 인터넷에 글을 올리면서 댓글을 달면서 교회를 조롱하는 때예요. 하지만 당시에도 그랬어요. 대놓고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이단의 괴수다, 이렇게 나사렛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이단처럼, 때론 도당처럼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복음은 승리했어요. 예수님의 복음은 항상 진실했기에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복음이 끝내 승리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한 것은 정말 많은 목회자들과 성도님들이 지금 이때 그리스도인의 본질에 관한 고민을 다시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배가 무엇인가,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깊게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우리가 깨어있고 우리가 뭐 잘나서 이것을 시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예배를 못 드리게 됐으니까 예배에 대한 본질적 고민이 생겼고, 교회 안에만 모여있다가 세상 밖으로 밀려났으니까 세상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신 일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아프지만 하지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뒤돌아볼 수 있는 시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바울에게 멈춰있던 2년이 중요한 시간이었던 듯이 우리에게 주신 이 기회도 정말 중요한 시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래요. 저희 교회가 이제 설립 1주년을 맞이했는데 우리가 이곳에 세워진 이유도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를 개척할 때 너무 많은 교회가 있잖아요. 이 땅에. 제가 끝내 교회 없는 길을 찾지 못했어요. 지도도 보고 인터넷도 보고 아마 전국 지도를 제가 다 교회 장소 찾다가 끝내 교회가 없는 곳을 골목, 심지어는 길 하나를 못 찾았어요. 그래서 아내랑 웃으면서 북한에 가지 않는 한 우리가 교회 없는 곳은 못 찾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개척해야만 하는 이유는 이 땅 가운데 이것을 변론할 사람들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물론 우리만 특별하고 우리만 잘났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진실한 교회들이 많지만 우리도 그중 하나가 되어서 이 일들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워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크기와 상관이 없어요. 어떤 대단한 일을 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1년이라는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 정말 감사드리고, 부족하지만 따라와 주신 것 정말 감사드리고, 성도님들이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힘을 다해서 더욱 바른 말씀의 길로, 진리의 길로 세상에 예수님의 도를 증명하는, 변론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